자, 2차 부등식을 마무리 짓는 마지막 내용을 또 공부를 해봅시다. 자, 가보자. 574번. 여긴 좀 쉬울 거예요. 자, 2차 부등식을 풀었는데, 아, 해가 이렇게 주어졌어. 야, 해가 이렇게 주어졌다는 건 뭐가 되는 거니? 인수분해가 예쁘게 된다는 거잖아. 그렇지? 해가 이렇게 된다는 건 인수분해가 어떻게? 1과 2로 된다는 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좀 봅시다. 얘는 되게 단순한 게 2차항의 계수가 3으로 시작하고요. 범위는 2차 부등식이 0보다 커요. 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벌어지는 그 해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무것도 변함이 없어. 그냥 꼬아놓은 게 없어. 무슨 말이야? 자, 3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가 0보다 크다는 게 그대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로요. 당연히 이차항의 계수는 얼마? 3으로 되겠죠. 자, 아래 식과 윗식은 어떻다? 똑같다. 그러니까 a값과 b값 굉장히 금방 찾을 수 있겠죠. 자, 얘는 이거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또 선생님이 좋아하는 방법은 무엇? 그렇죠. 2차 방정식으로 생각하자고. 무슨 말? 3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는 0이라고 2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근이 누가 되는 거야? 그렇죠. 1과 2가 되니까 두 근의 합 3분의 a, 두 근의 곱 3분의 b로 풀어주는 게 가장 깔끔하고 빠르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2차 부등식과 2차 방정식의 또 한 끗 차이를 보여주는 요 단원이 되겠네요. 자, 이번엔 2차 부등식의 해가 요렇게 된대. 근데 얘는 봐라. 지금 2차 부등식이 0보다 크다니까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벌어져야 되는데 해가 어떻게 됐어? 오므라들었네? 그렇죠. 오므라들었다는 건 무슨 말이야? A가 0보다 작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고요. 그쵸? 자, A가 0보다 작아요. 그러면 얘가 또 어떻게 된다? A가 음수가 되는 거니까 여기도 역시 어떻게 그 근의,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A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b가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근에서 누구? 아, 각각, 그러니까 두 근이 뭐가 된다? 3분의 1과 그리고 2분의 1이 된다가 되겠죠. 따라서 두 근의 합, 요게 얼마? 마이너스 a분의 5가 되겠고요. 두 근의 곱 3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 얼마? A분의 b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먼저 a 값부터 좀 찾으면 a는 바로 나오네요. 얼마? 마이너스 6이 나오고요. A가 마이너스 6이니까 b도 금방 나오겠네요.
다음 578번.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런 2차식이 마이너스 1보다 항상 크기 위한 이라고 적어놨어요. 자, 찬찬히 가볼게요. 일단 모든 x에 대하여, 오케이, 모든 x에 대하여. 자, 2차식 x제곱 마이너스 m 더하기 2의 요 2차식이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된대. 이게 항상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한대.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자, 일단 우리 이렇게 좀 정리 안 된 거 싫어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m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로 이렇게 살짝 좀 바꿀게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라 그랬어? Y는 blah blah blah, y는 2차 함수, 요 2차 함수, 즉 아래로 볼록인 거죠. 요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누구보다? Y는 0, x축보다 커야 돼. 그 커야 되는 구간이 바로 뭐가 된다? 모든 구간이 된다. 그 말이잖아. 다시, 다시, 다시. 자, 여러분들 이렇게 써 있어. 이걸 만족해야 된대. 어디서? 모든 x에서. 이 말은 무슨 말? Y는 2차 함수가 y는 0이라는 x축보다 커야 돼. 커야 돼. 커야 되는 구간이 모든 구간이다. 라는 말은 x축이 어디 있어야 되는 거야? 그렇죠. x축이 이렇게 맨 아래 있어야지 모든 구간에서 y값, 즉 그래프는 x축보다 붕 떠있는 형태가 되면서 항상 위쪽에 존재하는 그래프가 되잖아요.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렇게 되기만 하면 된다고. 자, 이렇게 되기만 한다는 건 결국에 뭘로 풀으라는 거야? 그렇죠. 붕 뜬다. 판별식 D는 0보다 작다로 풀으라는 소리예요. 아, 이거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들. 578번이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중요해요. 고3 때까지 나와요. 꼭꼭 외우세요. 자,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 허근을 가져. 붕 떠. 그러면 이 부등식은 항상 성립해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그러면 어떻게? M 더하기 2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 AC가 0보다 작다를 풀어주는 바로 그 m의 범위가 이 문제의 답이 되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580번. 자, 역시 뭐가 나왔어. 뭐래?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부등식, 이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오잉? 자, 얘가 y는 이라는 2차 함수가 y는 0이라는 x축보다 항상 항상 위쪽에 있어야 된다라고 해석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 그치? 무슨 말? 2차 함수가 2차 어디야? 2차 함수가 x축보다 위쪽에 존재한다. 어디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 말은 어떻게 생기면 되는 거니? 이렇게 붕 뜨면 다 되는 거잖아. 2차 함수가 x축보다 항상 위쪽에 있다. 맨날 맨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그쵸? 이걸 만족하면 되는 거예요. 자, 즉 뭐? 판별식 d가 0보다 그렇죠. 작으면 되겠죠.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어요. 얘가 붕 떠야 돼. 이렇게. 그치? 그래야지 x축보다 그래프가 항상 위에 있잖아. 따라서 n-1은 항상 양수가 돼야겠죠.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걸 답으로 구해줘야겠네요. 요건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자, 판별식 d부터 먼저 구해볼까요? 자, 요거 반의 제곱이네요. 그래서 n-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 그리고 c가 0보다 작다. m제곱 마이너스 3m 플러스 3이 0보다 작아요. M제곱 마이너스 5m 플러스 4가 0보다 작아요. 따라서 n-1, n-4. 자, 얘는 0보다 작으니까 오므라드는 요런 형태가 되고요. 이걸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했죠? 자, 아까 두 번째 조건 뭐? m은 1보다는 커야 돼요. 오이. 자, 얘는 1보다 커야 되니까 방금 뽕, 뿅 됐네요. 자, 따라서 공통 부분이 뭐가 된다? 아, 얘가 되겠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놓치면 또 안 되는 게 있어요. 자, 선생님이 얘를 2차 함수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지금, 아이고, 이걸 1번이라고 하면 안 되지. 요 조건으로 구한 거야. 그치? 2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고 걔는 x축보다 크다라고 선생님은 이걸 2차 함수라는 전제 조건으로 풀었어요. 맞나요? 자, 그런데 문제를 잘 읽어보세요. 2차 부등식이라는 말은 없어요. 그냥 뭐라고 돼 있어요? 부등식이라고 돼 있어요. 아, 이런 코멘트는 진짜 중요해요. 어떨 때 중요하냐? 이 x제곱의 계수가 미지수일 때, 문자로 되어 있을 때, 정해져 있지 않을 때는 여러분들은 정말 촉을 세우고 이게 2차 부등식이라고 적혀 있는지 아니면 그냥 부등식이라고 적혀 있는지 꼭 그거부터 먼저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일단 얘는 뭐 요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가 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해예요.
자, 두 번째는 뭐? 얘가 2차 함수니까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는 걸로 갔어. 0, 그러니까 위로 볼록이면 안 되는 거야. 하지만 뭐 n-1이 0이 돼도 되는지는 판단을 해야 돼. 그럼 이건 뭐야? m에다가 1을 집어넣는 거잖아. 그래서 m에다가 1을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러면 0x제곱이고요. 더하기 0x가 되고요. 그리고 3이에요. 얘가 0보다 크니 어때요? 엄마? 네, 3은 0보다 크잖아요. 이건 참이잖아. 따라서 m은 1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에 합으로 가야겠죠. 왜? 1번 n-1이 0보다 크거나 2번 또는 m이 1이거나 이렇게 갔으니까, 거나로 갔으니까 우리는 모두 다 답을 합쳐야 돼요. 합쳐. 따라서 m은 1에다가 빵꾸를 뽕 뚫은 걸 막아줘야 돼요. 자, 됐네요. 최종적인 답. 따라서 AM이죠. 네. m은 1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는 작다가 바로 근이 되는 겁니다. 자, 580번도 역시 별표 2개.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자, 무조건 여러분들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미지수야. 정해져 있지 않아. 그러면 문제에서 1차 부등식인지 2차 부등식인지 1차 방정식인지 2차 방정식인지, 즉 0이 되면 된다 안 된다를 반드시 판단하고 문제를 읽어 해석해 줘야 됩니다. 됐습니까? 자, 582번 쪽 가볼게요. 자, 2차 함수라고 우와 명명을 해줬고요. 사실 2차 함수는 그냥 넘어갈 수 있어. 여기서 먼저 봐야 돼. 2차 함수 y는 했는데 어머어머어머 x제곱의 계수가 뭐가 되는 거야? 미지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적어. a 플러스 1은 0이 되면 안 된다. 됐죠? 얘는 반드시 살아있어야 돼요. 자, 이거의 그래프가 이 y는 1차 함수보다 항상 뭘 해야 돼? 위쪽에 있어야 돼. 자, 일단 위쪽에 있다는 건 a 플러스 1 x제곱 더하기 1이라는 이 2차 함수가 크다. 누구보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a보다. 됐죠? 이렇게 적어줘야 되고요. 자, 이게 항상 모든 실수 x에서 만족해야 돼. 자, 그럼 일단 얘부터 좀 정리를 하자. A 더하기 1 x제곱 플러스 2x. 당연히 정리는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야겠죠. 요렇게요. 자, 이건 뭐라고 해석하라 그랬어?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아니죠. 아래로 볼록인 건 아니죠. 왜냐고? A 더하기 1이 양수 음수인지 모르지. 자, 2차 함수가 x축보다는 항상 0보 위쪽에 있어야 된다 그랬죠. 위쪽에.
이렇게 생긴 게 항상 위쪽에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지금 x축을 어디다 그리든 간에 항상 위쪽에는 있을 수 없어요. 이걸 다시, 이걸 이해 못할 수 있으니까. 자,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에서 내가 x축을 여기다 놨어. x축보다 위에 있는 건 얘는 아예 없어요. 자, 중간에 놨어. x축보다 위에 있어. 누가? 여기가. 이게 모든 실수예요? 아니에요. 안 되는 게 여기 존재하잖아. 그치? 이 구간에 존재하잖아. 그래서 얘는 모든 실수 x에서 그래프가 x축보다 위에 있을 수가 없는 거야. 어떤 모양밖에? 아래로 볼록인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쵸? 자, 따라서 1번 a 더하기 1은 양수고요. 그리고죠. 여기는 또는이 아니고 또 동시에 어떻게 돼야 된다? 판별식 D가 붕 뜨는 허근을 갖는 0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되는 겁니다. 마지막 문제. 자, 2차 함수의 그래프가 1차 함수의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어? 그래, 그러면 적자. 야, 위쪽에 있다니까 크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겠죠. 정리 좀 할게요. 우리는 최고차가 음수보다는 양수인 걸 더 좋아하니까 다 모두 다 우변으로 옮길게요. X제곱 플러스 x 따라서 1 더하기 a가 되겠고요. 더하기 2가 0보다 작다. 자, 요거의 범위가 뭐가 된대? x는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다가 된대. 아, 뭐야 이거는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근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뭐 두 근의 합은 이렇게 되겠고요. 두 근의 곱은 되나 안 되나? 안 되네요. 그쵸? 두 근의 곱이 선생님이 뭐 잘못했나요? 안 되네요. 뭐죠? 아, 선생님 문제 잘못 적었네요. 아, B인데 1이라고. 여러분들 분명히 또 보면서 저 B인데 B인데 계속 그러고 있었죠. 아, 진짜. 여기 어떻게 돼요? 요 녀석이 B가 되고요. 여기는 1 플러스 B가 되네요. 지워. 여기까지는 맞고요. 그쵸? 여기까지는 맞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뭐가 됩니다? 1 더하기 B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답을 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끝낼게요. 오늘의 강의 끝!